오늘은 대전 문창시장으로 떠납니다.
어, 익숙한 곳이에요.
네.
오. 아, 파이팅 해야죠. 어, 오늘도 개가수. 예.
아니, 합이 너무 잘 맞네요.
어, 벌써 그 엠지 주무관님이랑, 예.
네.
파이팅 하네요, 정말.
<laughs>
파이팅 해야지.
오우. 야, 텐션 좋아요.
저희가 지금 와 있는 이곳은 어디?
대한민국의 중심, 전 세계의 중심, 우주의 중심, 바로 대전 문창시장입니다. Fire! Fire!
얼굴이 빨개지신 우리 아리따운 여성분은 누구신지 시청자 여러분들께 자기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중구청 일자리경제과 이연희입니다.
Fire! Fire!
정말 파이팅 넘치시는 분이 오셨어요.
아, 좋습니다.
예,
근데 개인적으로 제가 시작하기 전에 궁금한 게 한 가지 있습니다.
뭘까요?
저희가 주무관님들 오셔서 함께 시장 투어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우리 주무관님께서는 본인 스스로 이 문창시장을 알고 싶어서 또 알려주고 싶어서 오셨다. 일 번. 위에서 아, 네가 나가. 네가 나가. 이 번. 미남 개그맨 이 문제를 보러 왔다. 삼 번.
어, 삼 번 버렸네요.
아,
네,
이제.
일단 삼 번은
일
예.
빼고.
번입니다. 일 번입니다.
삼 번 거르고, 아, 잠시만요.
네.
이 번.
<laughs>
아, 손가락 이 번에서.
V, V, V.
언행불일치 보셨어요,
예.
아.
일 번입니다.
언행불일치.
네.
저희가 지금 엠지 세대분도 나이 드신 분도 모두가 사랑하는 시장을 홍보하기 위해서 저희가 지금 시장에서 숏폼 컨텐츠를 찍고 있거든요.
네. 네.
오늘 하루 저희와 함께 해주시겠습니까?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어, 너무 든든해요.
그런데 궁금한 게 있어요. 사실 이 문창시장에 대해서 어느 정도 알고 있는지 그것 좀 궁금합니다.
특히 과일을 좋아해서 과일을 사러 많이 오는 편입니다.
음,
음.
워낙 이제 좋은 맛있는 것들도 많고 좋은 상점들이 많기 때문에 옛날보다는 많은 분들이 찾아주고 계신 것 같습니다.
네.
우리 주무관님이 좋아하는 과일들이 막 진열되어 있는데요.
네.
아, 수박.
와우.
우리 주무관님 수박 개그 알아요?
어, 아니요?
모를 수밖에.
아, 예.
아, 자두 좋아하세요?
모를걸.
음, 네.
몰랐어야 했는데.
자두자두 피곤한 게 미녀들의 숙명 아니겠어요?
아, 그렇죠.
<laughs>
어.
이거 참외 보여요, 참외?
웃으면 복이 와요식 개그였어요.
이런 개그는 이참에 배워두세요.
아, 정말.
참 외롭다. 참 외롭다.
아, 오!
오,
어.
야, 괜히 같은 팀이 아니네요.
이참에 그냥 출발하죠, 얼른.
<laughs> 네. 아, 천구백육십칠 년도 인근에 농민분들이 한두 명씩 모여서 장사를 하기 시작해서 만들어진 이 문창시장은요, 오십여 년의 전통을 자랑하는데요. 사백여 명의 상인들이 모인 이곳은 떡집, 의류, 농축수산물, 생필품 등등등 골고루 갖춰져 있는데요. 자, 이곳에서 과연 어떤 숏폼 콘텐츠가 탄생을 할까요?
자, 이제 문창시장에 저희가 발을 내딛었거든요. 어디부터 가야 할까요?
제가 힌트를 하나 드리자면,
어?
오,
어, 알 것 같아요, 알 것 같아요.
오, 이거 하모니카, 하모니카. 예.
정, 정답.
네.
정답!
수박.
땡!
수박이요?
B 정답!
네.
주무관님 잘하는 거.
뭐죠?
면도.
아, 면도라뇨. <laughs>
야, 진짜 어이없네요. 예.
네.
그냥 가보시죠.
어딘데요?
어, 이거 엠지 스타일.
따라오세요.
예.
주무관님.
바로 여기입니다.
아, 야, 이곳이었군요.
뭐죠? 아!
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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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가워요. 문창시장 찾아주신 거에 대해서 너무 환영합니다.
아.
여기 지금 뭐 이 근방이 옥수수 냄새로 그냥 고소합니다, 그냥. 아.
아니, 주무관님 말씀하신 게 요 옥수수 하모니카였군요.
아, 오늘 지혜 씨 의상이랑 잘 어울려요.
엠지 세대도 옥수수 하모니카를 부는군요.
네.
에?
어, 엠지가 좋아하죠.
제일만. 아, 그래요? 어허.
오라버니도 좋아하시잖아요.
어, 좋아, 좋아. 와, 잠깐만요.
와, 와!
어, 이 냄새가 저희만 맡는 게 너무 <laughs> 속상할 정도로 시청자 여러분들께
여름철 최고의 간식.
네.
좀 포디가 빨리 돼서 좀 드리고 싶어. 정말로.
아는 향이라 저도 이게 나는 것 같아요, 향이.
야, 어머니, 이 옥수수 어떤 옥수수예요?
아, 이거는 미백찰이라고 아주 부들부들하고 야들야들하고
예. 예.
네.
아주 구수하고 맛이 좋습니다.
미백 차리면 먹으면 좀 하얘질까요? 제가 좀 많이 타가지고. <laughs>
지혜 가수님처럼 아주 이뻐지지 않을까?
그러면 둘 중에 어느 게 더 잘 나가나요?
잘 나가는 건 이게 더 잘 나가요. 예.
음.
연령대로 또 달라요. 아가들은 요거, 요거는 아가들은 이제 이게 색깔이 마음에 안 든다고 싫어해요.
왜요?
오.
애기들은 대부분 이거,
왜 싫어할까요?
이거 뭐, 뭐, 뭐 무슨 이유죠? 뭐 특별한 이유라도? 예.
애기들은 대부분 이거, 이거 썩었다고,
아,
아, 까매서.
썩었다고 그 오해를 하는데 다 애들은 이거 하얀 거 찾아요.
<laughs>
큰 오해네요.
네.
아, 또
아이고.
예, 큰 오해예요.
동심으로 오면 또 그렇구나.
이게 얘기 좀 해야겠다. 어머니 카메라 보시고 애기들한테 이거 안 썩었다고 얘기 좀 해주세요.
네, 억울하셔.
아가들아, 이 옥수수 맛있는 거야. 썩은 거 아니야. 색깔도 이쁘잖아. 이거 할머니들도 좋아하시고 엄마 아빠도 좋아하시는 거야. 그러니까 오해하지 말고 하얀 거만 맛있는 게 아니고 이것도 더 맛있단다.
<laughs> 아가들아, 맛있게 먹으렴.
사장님, 제가 구청에서 왔는데요.
네.
일을 하시면서 좀 뭐 어려우신 점이라든지 어떤 고충 같은 게 있으실까요?
아, 고충 말하자면 길어요. 고충도 많고 다 많, 많은데 일단 요건 먼저 맛을 보시고 그다음에 대화를 합시다.
아, 현명하십니다.
네.
다시 한번.
이쁜 지혜님 하나, 이거 우리 주무관님 하나, 멋있는 남자 문재씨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하나.
아, 아 또, 어.
오.
야, 이건 진짜 말이 필요 없죠. 이거 진짜
맞아요. 너무
와,
모두가 아는 맛이에요.
맛있죠.
하나를 먹어도 알 수 있는 겁니다.
네.
쫀득쫀득하고 진짜 떡 먹는 것처럼 옥수수가 이렇게 쫀쫀히 입에 잘 붙어 있어요. 그리고 고소해요.
손대면 퍽퍽하고 터질 것만 같은 그
야, 전문 분야
아이고,
굴배
나왔어요. 예.
구성지입니다.
옥수수라
아우, 그냥 여자 현철이네.
부르리.
예. 아우, 여자 현철.
옥수수 홍보로 저기 나, 나오셔야겠어요.
정말요? 옥수수 홍보대사요?
네, 네.
빠바바바바바.
올해의 미스 옥수수 털 아가씨.
털 아가씨라니요.
어, 털털해요. 어, 너무 털털해.
돌아가시오?
예, 머리털이 약간 네, 수염이 잘 자라고 있죠, 우리 지혜 씨가.
아, 이런 거 받을 줄 알아요.
네.
털털한 그녀. 예.
다른 시장에 가봤더니 클링포구가 시원하게 입 내뿜더라고요.
네.
그래서 우리 시장은 그게 안 돼 있어가지고
아.
네.
그 손님이나 상인이나 조금 불편한 점이 많아요, 여름이면. 어쨌든간 힘든 시기는 많은데 상인들 스스로 이 시기를 극복하고 열심히 노력을 하니까는 그냥 해지더라고요.
네.
버텨나가지더라고요.
어, 이 손님은 물론 상인분들도 좀 불편을 겪지 않도록 차근차근 개선이 됐으면 좋겠네요. 이제 갓 찐 따끈따끈한 옥수수 온누리 상품권을 이용해서 이렇게 획득을 했습니다.
옥수수 여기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맛있게 드세요.
네.
오늘 하루도 수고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옥수수 하모니카.
조금 전에도 이렇게 민원 사항들을 들으셨는데 보통 어떤 민원들이 주로 많이 이렇게 들어오세요?
네. 주차장이 조금 협소해서 그런 주차에 관련된 민원이 조금 있는 편입니다.
진짜 가장 많은 게 주차 문제 같아요.
사실 주차 문제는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네.
어, 왜냐면 저도 굉장히 많은 팬들이 제 안에서 주차를 하고 있거든요.
네네.
근데 다른 팬들이 들어오고 싶은데 더 이상 주차 공간이 남아있지 않아서 약간 아직도 지금 밖에서
어.
아.
대기가 굉장히 길게 있는 상태예요.
공간이 적나 보네요.
아.
<laughs> 몇 대 못 되네요.
<laughs>
차를. 예.
아이고.
자, 다음 순서로.
저는 이번 촬영에서 어디에 주차를 해야 할까요?
네.
어우, 지혜 씨, 네? 문재 씨, 맛 좀 보고 가세요, 닭강정.
네.
네.
어.
한번 드셔보고.
시시.
네.
일단 제가 여기다 주차를 좀 할게요.
네.
이 주차 삑.
<laughs> 손님들의 취향이 여러 가지여서 한번 드셔보고 사시라고 한번 뭐뭐 들어갔는지 한번 맞춰보세요.
꿀맛도 있는데요?
드셔보고.
야, 진짜 맛이 다 막
저는 꿀맛을 먹어보겠습니다.
네.
중간 맛, 간장 맛.
와.
네.
네, 정말 문창시장의 별미 바로 닭강정입니다. 세 가지의 맛이 있는데 과연 입맛을 좀 사로잡을 수가 있을까요?
음, 맛있다. 음, 너무 맛있어요.
음, 음, 아, 진짜 부드러워.
음.
그렇죠.
네.
저 다리살로만
음.
음.
해요. 뼈 발라서 다리살로만 하거든요.
오.
네.
이거 소스도 좀 다른 것 같은데요. 굉장히 맛있는데요, 달달하고.
아, 그러니까 소스 뭐뭐 들어가는지 맞춰봐요.
정답!
정답! 뭐?
꿀!
꿀? 아, 꿀맛이니까?
네.
아.
정답!
네, 정답.
간장!
네, 간장, 간장. 맞아. 간장도 들어갔어요. 간장 맛에는. 약간 새콤한 맛이 나는 거. 한번.
귤?
예, 귤 들어가요.
귤이요?
오!
귤이 들어간다고요? 오, 신기하네요.
와.
그나저나 이걸 어떻게 하셨대요?
그니까요. 완전 장금인데요. 미각 인정합니다.
예, 예. 그나저나 이 과일의 단맛이 추가되니까 맛이 더욱더 깊을 수밖에 없죠. 예. 이게 바로 사장님 수제 소스입니다.
일일이 소스를 다 만들면 엄청 힘드실 것 같은데요.
힘들어도 요 소스를 만들어서 닭강정으로 드시면 또 이틀 되면 아우 그 달달하고 맛있고 한 닭강정이 생각이 나잖아요. 그러다 보면 손님이 또 오고 또 오고 또 오고.
그래서 어, 맥주 한 잔이 너무 먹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네. 그렇죠.
아, 일만 아니면 그쵸. 여러분이 허락하신다면 지금 한 잔 시원하게 탁 먹고 해도 된, 아, 안 되죠?
아, 안 됩니다.
카메라 되게 세게 흔드시네요.
일 끝나고 오세요.
네, 격하게 흔들리네요.
어, 안녕, 안녕하세요. 아, 연예인입니다. 네, 한번 만져보세요. 예, 예, 알았습니다. 알았습니다. 예, 연예인. 같이 사진도 한번 찍어도 돼요, 어머니. 아, 괜찮아요?
아, 그것까지는.
아니, 아니.
역시, 역시 문재 씨.
건강하세요. 예, 건강하세요.
다들 알아봐 주세요.
네, 먹는 순간 맥주 생각이 안 날 수가 없다는 마성의 닭강정. 이 닭강정 맛에서 중요한 비중을 차지하는 게 바로 반죽인데요.
맞습니다. 얇은 반죽옷을 입혀 노릇노릇하게 튀겨내면 그야말로 그 자태를 뽐내는 닭강정으로 여기다 수제 소스까지 더해지면 그야말로 업그레이드된 닭강정 완성!
아.
크게 뿌려줘야죠.
네.
닭강정 나왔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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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세요.
알겠습니다.
야하!
자, 이렇게 해서 예, 숏폼 컨텐츠까지 얻었고요. 뭐 하는 거죠 지금? 우리 개가수가
얼마나 이게 하고 싶었으면 뻥튀기로 하고 있네요, 진짜로. 아우, 저희 지금 먹고 있는 뻥튀기도요, 우리 시장 상인 여러분께서 아이, 문재 씨, 지혜 씨 와서 이거 좀 먹어보고 와. 그래서 하나 받은 거예요. 이렇게 인심이 좋습니다.
오라버니, 이렇게 뻥튀기를 먹다 보니까 좀 시원하고 달콤하고 상큼한 그런 과일들도 또 먹고 싶은 것 같아요.
거긴 제가 소개해드릴게요. 가, 가시죠.
아니, 집 있으세요?
네.
자, 엠지 주부관의 안내를 받아 도착한 곳이죠.
안녕하세요.
여기였군요. 안녕하십니까.
예,
나 지금 오자마자 깜짝 놀랐잖아요.
왜요?
그거 알아요? 과일 중에 진짜 먹으면 안 되는 위험한 과일이 있어요.
뭔데요?
그게 여기 있단 말이에요.
어디요?
아, 여러분 진짜, 아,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천도 복숭아.
왜요?
왜죠?
왜, 왜요?
천도예요. 천도. 먹으면 뒤어.
아, 예, 죄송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대신 사과해드릴게요.
앞뒤로 과일이 굉장히 많아요.
이야.
규모가 장난이 아닌데 왜 이렇게 과일이 많아요?
예. 오십 년째 장사를 하고 있거든요. 어머니가 하시고 아드님이 대를 이어 물려받아서 하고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오정동에서 저희 사장님이 직접 새벽 두 시 반에 일어나가지고 경매에 참여해서 맛보고 엄선해서 가져온 물건들입니다.
아. 품질 보증이네요.
여름에 제철 과일 어떤 것들이 있어요?
제철 과일은 참외, 천도복숭아, 수박,
참외, 천도복숭아,
수박 빼놓을 수 없죠.
거봉, 포도도 있고. 여름에가 과일이 제일 풍성해요.
제가 뭐 일부러 그런, 드린 말씀 아니고 지혜가 제일 좋아하는 과일이 거봉입니다. 아, 뭐 달라는 뜻이 아니라 지혜가 또 거봉 진짜 제일 좋아하죠.
예. 예.
원래 이름 트로트 가수도 거봉으로 하려고 했었거든요. 근데 그만 거봉을 쳤어. 근데 이제 지혜로 할 수 없이 지혜로 한 거거든요.
아, 그래요? 맛을 보시고 제가
네.
아,
한번 맛을 보시죠.
맛보여드릴게요.
아, 아니, 아니 괜찮, 아, 괜찮습니다.
아, 아니, 아니에요.
아, 진짜 괜찮습니다.
오셨는데 여기 예.
아, 저 괜찮.
어우, 거봉 크네요.
아, 예, 아, 괜찮은데요.
예, 예.
아니, 아, 맛보셔요.
아유, 아우.
왔으니까.
자, 어우, 진짜.
오, 정말
우와.
탱탱, 탱탱.
탱탱해서 어, 잘 떨어지지도 않네요.
예.
아, 저는 아,
자, 맛을 보는 우리 엠씨 거봉.
아, 통째로 드시고
예.
아,
싶어서요.
문재 씨, 진짜.
욕심쟁이 진짜.
아 근데 내가 통째로 가져오려 했더니 사장님이 어, 어, 잠깐 놀라셔가지고.
<laughs> 욕심쟁이.
맛만 보려고요, 맛만.
와, 이 과일들 중에서 요즘 최고 인기는 이 거봉이라고 하죠.
어때요?
우리가 알고 있는 거봉 맛이 아닌데요?
네.
약간 가을에 나오는 그 머루포도고 그 맛이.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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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식감은 샤인머스켓 같이 단단하면서.
예, 그죠? 이렇게.
아, 내가 들고 있으려고. 아, 제가 들고 있으려고.
여기다 껍질을.
왜 갑자기 이렇게 열심히 하시는 거예요?
아, 뭘, 아니.
아, 올라오세요.
아, 예, 예. 아, 근데 저건 뭐예요, 저거? 저 붙어 있는 거?
어, 이거요?
오라버니!
저희는 오늘의 상품권 가맹점이고.
저 사람 맞아. 어머, 도망가려고 물어본 거예요.
아, 그래요?
아, 이 대를 이어서 맛 좋은 과일들만 엄선해서 판매하고 있는데요.
야, 이게 향이 다 이게 우리가 아는 향이니까.
맞아요, 느껴져요.
어, 느껴지는 것 같아요.
네.
어, 이거 가서 향 맡아야죠, 정말.
네.
네, 선물하세요.
어, 감사합니다.
거봉입니다.
여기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친구야, 안녕.
어, 왜 이러세요?
연희야, 우리 친구하기로 했잖아.
어, 누구세요?
<laughs> 네, 오늘 문창시장에서 대표 먹거리들 싹 다 만나봤는데요.
저희가 장본 걸로 지금 양손이 한가득이에요.
그러게요.
든든합니다.
행복해요.
우리 주무관님 일 부 함께 하셨는데 어땠습니까?
이렇게 오랜만에 시장에 와서 이렇게 친구한테 줄 포도도 사고 너무너무 기분이 좋고요.
네.
음, 맛있는 게 생각보다 많은 것 같아서 여러분들도 한번 꼭 문창시장에 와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하.
음. 오, 너무 좋네요.